섭이의 하루 천재.
댓글에 섭이 콘텐츠를 또 찍어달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맞아, 섭이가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
히히, 당연하지. 나는 귀여우니까.
<laughs> 그런 의미에서 섭이 하루 2탄을 준비해봤어요.
알고 보니 섭이가 천재라며?
어! 원이야! 스포 금지야!
어.
11, 12, 13, 14, 15, 16, 17, 18, 19. 형아, 잠깐만 일어나봐.
왜? 왜?
엉덩이에 몇 마리 있는지 안 보여. 빨리 일어나봐. 아, 까먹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하지마!
뭘 아무것도 안 했어. 일곱, 여덟, 아홉.
하지마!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형아, 근데 언제 끝나?
그러게. 언제 끝나지? 아, 어려워. 도대체 답이 뭐야? 물 마시고 다시 풀어야겠다. 에휴, 서봐, 넌 좋겠다. 숙제가 없어서.
응? 숙제? 뭐가 어렵다는 거야? 한번 보자. 이렇게 빨리 끝내면 되잖아. 엄청 쉽구만. 우와! 끝!
에휴, 다시 풀어야지. 어? 어? 뭐야? 왜 숙제가 다 풀려있지?
<laughs>
에이, 아니겠지. 내가 다 푼 건가? 언제 풀었지? 이상한데. 아, 답 봐야지, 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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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았어. 뭐지? 나 새로운 초능력이 생긴 건가? 뭐지?
형아, 이제 다 했으면 나랑 놀아줘.
그래서 봐. 근데 형하고 학원 가야 돼서 잠깐만 놀자. 아, 이따가 아빠랑 노는 건 어때?
아빠?
응, 섭이는 아빠 좋아하잖아. 아, 아빠 회사 있지?
아빠 회사? 형아, 나 아빠 회사 가봤지?
<laughs> 형아도 안 가봤어. 어디 있는지도 몰라. 어, 형아 학원 가야 돼. 재밌게 놀고 있어. 옷부터 갈아입자.
좋았어. 섭이의 몸이다. 가자! 오, 여기가 아빠 회사인가?
어? 뭐지? 이 불길한 느낌은? 뭔가 강한 기운이 다가온 느낌인데.
김 과장님, 준비 다 됐어요.
아, 네!
뭐가 문제인 거야? 뭐가 문제야? 안녕? 뭐야? 너는 누구니?
나는 섭이.
어이구, 귀여워. 섭이 엄마 아빠는 어디 있어?
아빠, 여기 있어.
아, 섭이 아빠 보러 왔어?
응.
맞아, 누나가 데려다 줄게.
누나?
이모?
이모, 나 목말라.
아, 이모가 주스 갖다 줄게.
아싸, 주스. 아이, 수식이 틀렸잖아. 아, 여기서 if가 들어가야지. 아이, 참. 아, 됐다.
서봐, 주스. 어디 갔지? 일이나 하자. 어? 뭐지? 그거 누가 했지? 누가 왔잖아. 어?
이 제품은 해외 판촉 시장을 넓히기 위한 제품으로. 어? 아빠다. 자료가 이거 아닌데? 아, 어떡하지? 어디 갔어? 어? 아빠가 곤란하다. 어?
뭐야?
경복이 아니야!
김 과장, 발표는 잠시 뒤에 마저 진행하지.
아, 네. 뭐야? 섭이? 에이, 아니겠지. 저 무슨 일인가요?
글쎄요, 퀵이 오작동인가?
아, 맞다. 자료부터 바꿔야지. 섭이는 이제 집에 갈 거야. 아빠도 참 힘들게 산다. 회사는 진짜 재미없어. 집에나 가야지. 다녀왔습니다.
어, 서봐. 어디 다녀왔어?
그냥 잠깐 놀다 왔어. 엄마, 나 배고파.
어, 이리 와. 간식 먹자. 우리 섭이 오늘 뭐 했어?
응? 오늘은 여러 사람들 도와줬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우리 섭이.
다녀왔습니다, 엄마!
응? 아빠 왔다.
엄마, 나 오늘 발표 완전 성공적이야. 으아, 승진이 보인다.
오, 축하해.
어? 아빠? 오, 서봐. 너 오늘 아빠 회사에 왔었어?
어? 섭이가?
내가 아빠 회사를 어떻게 알아?
다녀왔습니다.
오, 버섯도리 원이야! 오늘 우리 고기 먹자. 아빠 오늘 일 엄청 잘했어.
오, 고기 좋아.
오, 고기 좋아.
어? 고기. 서봐!
어? 이 각도 그리고 속도를 계산했을 때 여기다!
우와. 섭이 피한 거야?
응? 뭐가?
아니야. 섭이는 운이 좋은 것 같아.
나도 매번 그렇게 생각해.
그러고 보니까 섭이 이것저것 검사한 거 결과 언제 나오지?
아, 맞아. 섭이 그때 폭풍성장 때문에 검사했었잖아. 신체 검사랑 IQ 검사랑 이것저것.
그러게. 언제 오지?
이따가 내가 우편함 확인해볼게. 섭이 진짜 천재일 수도 있다니까. 매번 운이 반복되는 건 운이 아니라 실력일 수도 있어.
<laughs> 어떻게 섭이가 천재야?
진짜야. 막 IQ 200 넘을지도 몰라.
그럼 천재 아니야? 그럼 막 이상한 데 데려가가지고 내 해부하고 검사하고 그러면 어떡해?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우리가 안 보내면 되지. <laughs>
서봐, 너도 하나 먹어.
어? 아니, 나 배불러. 안 먹을래.
에? 서봐, 너 어디 아파?
멀쩡한 것 같은데.
마카다미아. 나 오늘 할 게 있어. 마카다미아는 다음에 먹을래.
어? 서봐 어디가?
자, 이거다. 근데 내 IQ는 얼마지? 에? 277? 이거밖에 안 돼? 뭐야, 난 한 500 되는 줄 알았네. 씨!
섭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또 먹어야지.
한 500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형아는 얼마야? 형아 설마 200도 안 되는 거 아니지? 어, 안 되나 보다. 누나는? 엄마는?
300.
거짓말.
<laughs> 뭐라고? 이리 와, 이리 와.
하우가.